그런 나라였는데 이건 그냥 제가 생각해본 배경 설정이에요. 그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네.
네,
다음 주에 저희가 만나서 좀 그것도 그거 얘기를 해봐야 돼요.
네,
다음 주에는 제가 찾아보고 또 카톡 드릴게요.
네, 네, 알겠어요.
네, 쉬세요.
네.
연락드릴게요.
색깔이 예쁜데? 고양이인 줄?
7만 원. 10,000원 보세 고수.
8만 원 주고 살 수 있습니까, 이거?
저는 꽃을 키우지 않습니다.
8만 원. 살 수 있어?
헐, 진짜 마음에 들어.
고마워요. 고마워.
나도 듀운 하고 싶다.
혼자서 잘 보시잖아요.
근데 여러 명이서 보면 더 좋으니까. 난 감상평도 듣고 싶거든, 뉴비들의.
나도 갑자기 이게 엄청 예뻐 보이네?
34,000원.
가격 때문이 아니고. 응. 또 초능력자로서 이걸 안 딸 수가 없어요. 귀엽다.
아니 누가 이렇게 양 컬러와 가운데 컬러 이렇게 지시지?
저 이거요?
아니, 너 가져. 내가 이거 마실게. 희생했습니다.
그걸 넣으려고 고른 거 아니에요 지금?
희생정신.
이상한.
혹시 언니 혹시?
나?
언니 혹시?
아니, 중성색이에요.
언니 중립국이야 왜 그래?
중성색.
나 그때 한때 꽂혔습니다.
내 아이돌.
3원 이재범이라고 <laughs> 유튜브 채널 있는데 언니가 자꾸 나한테 보라고 하는 거야.
아, 그래?
보내주는 거야. 이 사람이 막
요즘 나 요즘 많은 생각.
어? 한 팀밖에 없네?
우리의 첫 번째네? 근데 여기 웨이팅 심하다고 했는데.
우리 운이 좋았네. 우리 이거 먹을 것은 뼈.
오전 6시 21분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을 대통령 당선인으로 결정한다.
오, 계란 후라이. 와, 이거 진짜 대박으로 나왔다.
이거 작가님 국물 좀 드셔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저는 요즘 해야 할 일도 생기고 막 그러다 보니까 조금 바쁘게 지냈는데, 그래도 저를 잘 챙겨가면서 작업도 열심히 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청소년 소설 초고 완성한 것까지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걸 늘리는 작업 중이거든요. 근데 작품 속 주요 인물 두 명이 성격이 완전 정반대에다가 또 대립구조에 놓여 있어서 본의 아니게 지금 거의 이중인격처럼 논리 대결을 펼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작업 과정에서 또 어떤 생각이 정리된 게 있어서 그걸 좀 얘기해볼까 해요. 어디서 본 건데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자기 바운더리가 공고해진다고 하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나라는 사람에 대한 데이터가 쌓이다 보니까 나와 잘 맞는 사람, 아닌 사람, 나와 가치관이 비슷한 사람, 아닌 사람, 이걸 모를 수가 없게 되잖아요. 근데 저는 얼마 전에도 한 말이지만 교류하는 친구는 일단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런 생각이거든요. 그게 꼭 주기적으로 만난다던가 이렇지 않더라도 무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대화 상대는 또 많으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친구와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고 저 친구와 할 수 있는 이야기가 분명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 사람들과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저에게도 호불호라는 게 있고 제가 비교적 편안하게 느끼는 관계와 그렇지 못한 관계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지금 에너지가 없다 보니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창작에 방해가 되거나 그게 아니더라도 무익하다고 여겨지는 관계는 쳐내야 되는 건가? 약간 이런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만약 생각이 거기에서 정리가 되었더라면 어쩌면 제 작업을 좀 더 효율적으로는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놈의 반골 기질이 뭔지 그러다가도 반발심이 들더라고요. 만약 제가 창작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제가 지금 유지하고 있는 관계 중 어떤 관계는 분명 제게 해로울 거예요. 저도 알아요. 근데 저는 대부분의 시간 속에서 창작하는 사람이고 싶어 하잖아요. 제 주위에 계신 창작자분들 중에서도 정말로 독립적이거나 자기 스스로 중심이 잘 잡혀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저를 보면서 아, 너무 쓸데없는 데 에너지를 많이 쓴다. 제가 왜 저렇게까지 이해하려고 하고 또 이해받으려 하지? 싶으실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런데 저는 창작자로서든 그냥 인간적으로서든 그 사람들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들과 그 교류를 솔직히 포기하고 싶지 않아요. 이건 약간 제 성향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부딪히면서 갈등과 논쟁을 겪어왔던 것 같아요. 지금은 저도 나이가 들면서 사회화되고 또 언어 순화도 되다 보니까 좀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되긴 했어요. 또 많이 꺾이면서 스스로에 대한 자만도 사라지고 타인에 대해서 더 넓은 포용력이 생긴 게 된 것 같기도 하고요. 물론 아직 부족한데 내가 부족한 만큼 누군가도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된 거죠. 그리고 옳고 그름 이런 거 없잖아요. 제 논리가 저에게 완벽하게 느껴지는 것처럼 그들의 논리 역시 그들 안에서 너무나 완벽하겠죠. 그런 것들을 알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수용도가 높아진 것 같은데, 제 친한 동생이 하나 있거든요. 그 친구가 저랑 성향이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그 친구랑은 진짜 시답잖은 농담부터 진지한 얘기도 잘 나누는데, 그 친구는 제가 어떤 사람인지 너무 잘 알다 보니까 제가 알고 지내는 사람 중에 저와 그닥 맞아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이번에도 그렇고 그런 사람들과 섞여 사는 게 제 작업에 도움이 될 때가 많았거든요.
제가 아까 대립되는 두 인물에 대해서 쓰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두 인물 중에 저의 선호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저와 비슷한 인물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반대 인물은 상대적으로 빈약한 논리를 갖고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그게 저한테는 너무 쉬운 거죠. 제가 그동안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면서 들었던 말들을 계속 곱씹으면 되니까. 저는 저 자신한테 일관성을 바라지 않는데 그 말은 사실 그만큼 환경이 중요하다는 뜻이었어요. 난 절대 그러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 누구에게서 나왔든 믿지 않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어떤 인물이 하는 말을 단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 사람의 배경과 함께 생각하다 보면 내가 이해하지 못했던 그 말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때가 분명히 찾아와요. 그걸 이번 작품 쓰면서 또 느꼈고, 내가 쓰면서도 그동안 사람들 속에 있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비로소 그 사람을 이해하는 지점에 이르기까지는 갈등이 분명히 있었을 거고, 내가 타인에게 이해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아무리 의연한 척을 하려고 해도 상처나 아쉬움이 남곤 했는데 그 시간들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구나 싶은 거죠. 내 것과는 자명하게 달랐던 누군가의 의견을 내 글에 담아낼 수 있는 지점에 도달했을 때 그 쾌감. 비로소 그 사람을 이해하는 순간, 그 진짜 짜릿하거든요. 제가 아끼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과정이 있어왔고, 반대로 그 사람들이 저를 이해해줬을 때 그 연결감, 그걸 저는 정말 포기할 수 없겠다 또 한 번 느꼈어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선뜻 동의할 순 없지만 계속해서 내 마음에 남아있는 무언가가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내 몫이겠다. 그건 내가 꼭 풀어야 하는 숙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원한다면 누구든 이해할 수 있다. 정말로 누구든 할 수 있어요. 내 신념에 반하는 사람이더라도 내가 원한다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끝까지 이해할 수 없다면 그건 인정해야 돼요. 나는 그냥 이해하고 싶지 않구나라고. 원하지 않는다면 또 굳이 이해할 필요는 없잖아요. 저는 약간 이해하고 싶은 성격이라 항상 이 모양인데, 물론 저도 에너지가 없을 땐 자연스럽게 편한 사람들만 찾겠죠. 그러니까 에너지가 계속 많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또 드네요. 결론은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제목을 이렇게 정해버려. 우리는 누구든 원한다면 누구든 이해할 수 있다. 이걸로. <laughs> 그래서 이번에 작업하면서 이런 것들을 느꼈어요. 다시 작업하러 가야죠. 제가 과연 이 녹음을 영상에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다시 작업하러 가보겠습니다.